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키워드는 오병이어, 왕이신 예수님의 일, 주님을 통해 보는 나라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2절을 보면 그 무리가 따르는 것은 병자들에게 행하신 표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너무 바쁜 일들을 이제 뒤로 하고 잠시 쉬기 위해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모여듭니다. 이때가 유월절이 가까운 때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차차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연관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여든 무리를 보시고 빌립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다른 복음서에서도 오병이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나머지 세 복음서에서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빌립을 주된 화자로 말하는 것입니다. 6절을 보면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면서 빌립 또는 제자들을 시험하셨습니다.
이것은 넘어뜨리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그들을 더 성숙한 믿음으로 이끌기 위한 시험입니다. 먼저 자신들의 현재 상태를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에게 그런 질문이 없이 바로 이적을 베푸셨다면 그동안 해오셨던 다른 이적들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내뱉은 말은 그들의 현재 생각과 인식을 드러내 줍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의 역사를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은 중요합니다. 그들의 대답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따르는지 보여주는 하나의 시험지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시험하신 것입니다. 빌립의 대답은 아주 인간적이고 합리적입니다. 계산을 합니다. 돈을 모아서 먹이면 얼마가 부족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때 안드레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를 하나 데려왔습니다. 그는 조금 더 적극적인 방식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론은 빌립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대답을 들으시고 무리를 앉게 하십니다. 마가복음을 보면 100명씩 50명씩 무리지어 앉게 하였다고 기록합니다. 대략 성인 남자만 5,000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이가 가져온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앉은 자들에게 나눠 주셨습니다. 감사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11절 뒷부분을 보면 무리가 원하는 대로 나눠줬다 했습니다. 12절에서는 그들이 배불리 먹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음식을 모았습니다. 12바구니에 찼습니다. 분명 계산으로는 부족했는데 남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표적을 보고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서 19절에 기록된 그 선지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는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들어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였고 광야길을 이끌고 갔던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 그들의 생각이 어떤 것인지 부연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것입니다. 그들의 지도자로, 그들의 왕으로 삼으려는 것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국가적인 독립을 위한 지도자로, 자신들이 바라는 왕으로 삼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이 간절히 오랫동안 바라왔던 그것을 실현할 분이 드디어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병자들에게 행한 표적을 보면서 예수님께 모여들었던 그 큰 무리는 여전히 그들을 위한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의 계획과 일은 그들이 기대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왕으로서의 사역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온 세상에 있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했던 일들과 겹치는 것이 있습니다. 모세가 예수님의 예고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하실 일을 미리 보여준 사람입니다. 모세는 한 민족을 이끌고 나왔지만 예수님은 온 세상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온다는 것이 큰 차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기 민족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예수님은 더 큰 무리의 백성들을 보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큰 무리가 모여드는 것을 보면서 놀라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시는 백성들은 훨씬 더 컸습니다. 주님이 계획하고 뜻하신 바는 훨씬 더 큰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온 시대와 온 민족을 아우르는 더 큰 무리를 예수님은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일은 거기서 그 무리들과 함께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꺼내는 일로 끝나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큰 무리를 떠나하십니다. 무리는 아쉬웠을 것입니다. 조금 더 일을 밀어붙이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이렇게 저렇게 하면 일이 될 것 같은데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차원이 다른 특별한 하나님 나라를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교회가 힘써 일궈야 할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종종 내가 속한 내 교회가 커지고 힘을 얻고 좀 그럴듯하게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지금 내 눈앞에서 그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족감을 얻고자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나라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크고 작고 자체가 초점이 아닙니다. 지금 내 문제 해결되는 것 역시도 초점이 아닙니다. 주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 주님의 백성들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주님이 드러내시는 하나님 나라는 단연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나라입니다. 그 안에만 길과 진리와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온 힘을 다해 힘써야 할 일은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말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성품을 배우고 닮아가면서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분의 희생을 따라서 사랑으로 섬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다른 이를 사랑하여서 내 시간과 내 에너지를 소비하여 기도하고 마음 쓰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부족한 부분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책임일 수도 있습니다. 내 눈에 띄는 부족함은 그래서 비난할 일이라기보다 내가 수고해야 할 책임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이 드러내시는 하나님 나라는 얼마나 일치하고 있습니까? 혹시 내게 내려놓아야 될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까? 혹시 내가 더욱더 힘써야 할 일들이 있습니까? 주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비춰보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길 소원합니다. 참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드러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우리 기대와 욕심에 눈이 가리워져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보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주님의 시선을 따라가서 더 큰 세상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이 더 넓어지게 하시고 그것이 짐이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일에 참여하는 영광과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